네, 6주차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6주차에는요, 환경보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는요, 환경보건의 개념, 그리고 기후와 건강. 이제 우리 환경에는 뭐 기후, 공기, 물, 그 다음에 뭐 해충, 뭐 그 다음에 인위적 환경이 뭐 주거 환경이라든가 어의복, 뭐 소독하는 거, 요게 관한 내용이거든요. 자, 이게 내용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조금 힘들 수도 있는데 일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29페이지 보세요. 환경보건이라는 게 environmental health라고 하고요. 우리 환경은요, 자연적 환경과 사회적 환경으로 나눠요. 자연적으로는 뭐 물리화학적 환경으로는 기후, 공기, 물, 토양, 광선이 해당하고, 생물학적 환경으로는 동물, 식물, 미생물, 곤충이 해당합니다. 사회적 환경, 이건 인간이 만든 건 인위적 환경, 그 다음에 문화적 환경, 뭐 정치, 경제, 교육, 문화 이런 게 다 인간이 만든 거죠. 자, 여기에는 이제 위생이란 개념에 대해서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위생, hygiene. Hygiene이라는 말은요, 그리스 신화의 히게아라는 건강의 여신에서 유래를 했고요. 로마 시대의 의학자 갈렌이 인간의 건강 유지 증진에 관한 학문을 hygiene이라 부르면서 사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130페이지에 환경위생과 환경보건의 차이점이 뭘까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위생, 즉 environmental hygiene 또는 environmental sanitation이라고 하거든요. 뭐 hygiene이라는 것은 개인위생, 또 sanitation이라는 것은 공중위생을 말하는 영어 단어인데요. 일단 환경위생이라는 것은요, 단순히 개인위생보다는요, 인간 집단이나 지역사회를 대상으로 해서 위생 문제를 다루기 때문에 environmental sanitation이 맞겠죠. 그래서 이 환경위생은요, 인간의 well-being에 영향을 주는 환경의 상태를 유지하거나 개선하기 위한 활동을 환경위생이라고 합니다. 거기에는 뭐 안전한 식수, 깨끗한 공기, 아니면 쓰레기 처리, 깨끗한 쓰레기 처리, 그리고 식품 보호하는 거, 그리고 주거지, 깨끗한 주거지가 바로 이 환경위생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 환경보전이죠. 환경보건이라는 것은 environmental health입니다. 이거는요, 환경위생의 범위를 넘어 모든 지역적, 인공적 환경과 관련된 분야의 과학과 기술로서 인간의 건강을 증진하고자 하는 노력이 바로 환경보건입니다. 그래서 환경보건은 우리나라 제2조에 보면은 뭐라고 나와 있냐면, 환경오염과 유해화학물질법에 따른 유해화학물질 등이 인간의 건강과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 평가하고 이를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3조 조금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환경오염이라는 것은 뭐 인간 활동을 함으로써 대기, 수질, 토양, 해양, 방사능, 소음, 진동, 악취, 오염, 그리고 일조 방해, 뭐 이런, 그래서 이것들이 인간의 뭐 건강이나 환경에 피해를 주는 걸 말하는 거죠. 그리고 유해화학물질법은요, 유독물, 뭐 관찰물질, 취급 제한물질, 취급 금지물질, 뭐 이런 거, 사고 대비 물질, 뭐 그 밖에 뭐 위해성이 있거나 그럴 만한 그런 화학물질 말하는 거거든요. 이것들이 이제 인간의 건강과 생태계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 평가하고 예방, 관리하는 게 바로 환경보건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환경위생과 환경보건을 좀 구분하시고요. WHO에서 환경위생은 인간의 신체 발육 및 생존, 건강에 유해한 영향을 미치거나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모든 환경 요소를 관리하는 노력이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영역에는요, 제가 너무 많아서 그냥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놨어요. 123페이지에 보시면 뭐 실내 공기 오염, 대기 오염, 수질 오염, 화학 물질 안전, 전자기장, 그 다음에 전리 방사선, 자외선, 어린이 건강, 건강 환경 만들기, 직업보건, 뭐 긴급 상황의 뭐 환경보건, 기후변화의 건강, 요렇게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그러면 우리 기후가 우리 건강에 미치는 걸로 한번 볼 건데요. 132페이지에서 142페이지를 제가 딱 요약을 이렇게 해놨어요. 자, 기후, 온열, 일광, 기상특보가 바로 이 해당하는데요. 기후 요소가 뭔지에 대한 시험 문제 나옵니다. 기후 요소라는 것은요, 기온, 기습, 기류예요. 기온은 우리 온도 말하는 거고, 기습이라는 것은 습도죠. 그 다음에 기류라는 것은 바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대륙성 기후의 특징은 일교차가 크다거나, 아니면 해양성 기후는 고온 다습하고, 사막성 기후는 극단적이고, 산림성 기후는 온화한 편이죠. 산악성 기후는 풍향이 아주 많죠. 예. 그래서 우리가 기후 순화라는 단어를 알아야 되는데요. 외부 환경 변동이 계속 되면 생리적으로 우리 인간이 생리적으로 반응하는 적응 한도가 바로 성립한다라는 게 바로 기후 순화가 됩니다. 그러니까 순응한다라는 겁니다. 환경에 순화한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온열 한번 보겠습니다. 온열은요, 바로 이 온열 요소에는 기온, 기습, 기류, 복사열이 해당하는데요. 이거는 이제 우리의 항상성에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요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적정 온도는 거실은요, 18도 정도, 거실은 15도, 병실은 21도가 좋고요. 습도는 40에서 60%가 좋고요. 기류는 0.2에서 0.3 m per sec가 좋습니다. 복사열은 발열체라고 합니다. 우리가 쾌감대는요, 17에서 18도가 가장 쾌감되고요. 습도가 60에서 65%일 때 가장 쾌감하다고 느끼다고 합니다. 감각 온도는 무풍일 때 느끼는 온감이고요. 불쾌지수는 한번 볼게요. 70에서 10%는 조금 느낀 정도? 아, 조금 불쾌하네? 근데 75%에서 50%는 그렇고, 그 다음 80%는 거의 모두가 불쾌지수를 느낀다는 겁니다. 퍼센테이지로 나타냅니다. 체온 조절은 온각 수용체인 루피니에서 하고요. 이거는 시상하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피부의 수능 온도는 10에서 40도라는 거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나옵니다. 이것이 문제. 피부의 수능 온도는 10에서 40도씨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40도까지는 견딜 수 있다 이거예요. 10도까지도 견딜 수 있다 이겁니다. 자, 일광입니다. 일광은 햇빛이죠. 그래서 일광에는 뭐 적외선, 가시광선, 자외선이 있는데요. 적외선은 바로 열선이죠. 그래서 이거 너무 쬐게 되면 두통, 현기증, 백내장을 일으키고요. 가시광선은 이제 물질의 색채를 구분하는 거고요. 자외선은 광학 반응을 일으켜서 살균 작용이라든가 비타민 D 형성을 도와주죠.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바로 이 자외선 지수인데요. 자외선 지수가 2.9 이하는 매우 낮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통은 5에서 6.9 정도가 보통입니다. 한 7 가기 전까지 보통이에요. 그래서 7 이상이면 높고요. 9 이상이면 매우 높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TV를 보면 날씨 보시면 잘 생각나겠죠. 그쵸? 자, 자외선 차단 지수 한번 볼게요. 이것을 SPF라고 하는데요. 보통 우리는 30 정도 쓰죠. 그리고 너무 자외선 지수가 높을수록 자외선을 잘 차단한다는 거 아시죠? 그쵸? 그래서 아기들 같은 경우는 뭐 50 정도 쓰죠. SPF. 그 다음에 기상특보입니다. 기상특보는 우리나라에서 발의를 하죠. 주의보와 이제 경보로 발령을 하는데요. 뭐 예를 들면 강풍주의보는 14m/s, 경보는 강풍 경보는요 21m/s. 풍량은 뭐 3시간 이상 계속 지속되면 주의보, 호우는 60mm, 3시간 안에 60mm가 오게 되면 호우주의보가 되고요. 12시간 안에 110이 오게 되면, 3시간 안에 90 이상이 오게 되면 경보가 됩니다. 경보, 호우 경보가 됩니다. 대설은 24시간 안에 5cm가 오면은 주의보고요. 하루 동안 20cm 이상이면 대설 경보가 됩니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뭐 이런 거는 시험 문제는 안 나오지만 그래도 날씨를 보실 때 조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좀 더 볼까요? 한파 볼게요. 10도씨 이하로 내려가면 한파주의보라 하고요. 15도씨 이하면 한파 경보라고 합니다. 33도씨, 이틀 동안 33도씨 정도면 이상이면 폭염주의보가 되고요. 이틀 동안 35도씨 이상이면 경보가 됩니다. 폭염 경보를 발휘를 합니다. 자, 그렇다면 143페이지에서 147페이지에 보면 공기와 건강에 관한 내용입니다. 공기의 자정작용은요, 뭐 자체 희석작용도 있고요. 아니면 비나 눈이 와서 그 용해성 가스로 인해서 세정작용한다거나 아니면 산소나 오존, 과산화수소에 의해서 산화작용, 그 다음에 자외선의 살균작용, 식물의 탄소동화작용, 즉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교환을 해서 공기를 깨끗하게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산소, 이산화탄소, 일산화탄소, 질소가 우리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소는요, 우리 대기 중에 21%를 차지하게 되고요. 만약에 14% 이하면은 저산소증이라고 하고 50% 이상이면 산소 중독이 일어나게 됩니다. 10% 이하일 때는요, 호흡곤란이 일어나게 되고 7% 이하일 때는 질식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산화탄소 한번 볼게요. 이산화탄소는 대기 중에 0.03%를 차지하고 있고요. 10% 이상일 때는 질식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산화탄소는 뭐다? 실내 공기 오탁도를 판정 기준하는 것, 판정 기준 즉 서한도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0.1% 이하가 되어야지 탁하지 않다라고 합니다. 자, 일산화탄소죠. 일산화탄소는 헤모글로빈하고 결합력이요, 굉장히 높죠. 250에서 300배 정도 높아요. 이거는 불완전 연소 시에 발생을 하게 되고요. 만약에 일산화탄소가 50%면은 구토를 하게 되고요. 60%면 혼수, 70%면 사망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실내 공기 오탁도 판정 기준인 서한도에서는 0.05에서 0.5%면 중독이 일어난다라고 합니다. 질소 한번 볼까요? 질소는 가장 많죠. 대기 중에 78%를 차지하고요. 이거는 감압병과 잠화병을 일으키죠.
그래서 급속하게 기압이 내려가는 것을 감압병이라고 하고요. 고기압에서 이제 정상적으로 돌아오는 게 잠압병입니다. 즉 10기압 이상이면 사망을 하게 되고요. 이게 왜냐면은 1기압이 이제 해수면을 기준으로 하거든요. 그러면 0, 10.3.6m 내려갈 때만 1기압씩 상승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조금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다는 모르시더라도 이 일산화탄소 중독 좀 알아놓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질소는 이제 잠수부들한테 생긴다라는 거. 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48페이지에서 159페이지거든요. 체중의 60에서 70% 차지하는 게 물이고요. 10% 이상 우리 몸에서 물이 소실되면요, 정신흥분이라든가 경련, 사지 위축, 한 20% 정도 소실 시에는 응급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 기억해 두세요. 밀스 라인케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요, 물을 여과하여 급수하면은 수도열, 수인성 질병 아니면 이런 것들이 감소하더라라는 게 밀스 라인케 현상입니다. 맞잖아요. 물을 깨끗하게 먹으면 질병이 걸리지 않죠. 자, 한번 볼까요? 수인성 기생충에는 뭐가 있냐요? 간, 폐, 간, 폐, 디스토마. 이거는 돼지고기인가? 폐 디스토마는 소고기죠. 그쵸? 그 다음에 주혈흡충, 회충, 편충이 바로 수인성 기생충에 해당합니다. 자, 그 다음에 물은 이제 소독하려면 이제 불소 소독을 하게 되어 있잖아요. 이제 불소는 1.5mg을 1.5g 있어야 되는데 너무 불소가 많게 되면 치아에 백반이 형성되어서 반상치가 생기는, 너무 적으면 또 우식치가 생기게 돼, 이가 썩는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질소는 너무 많게 되면 청색증이 생기고요. 물에는 또 유기인이 있어요. 그리고 부유물질. 부유물질 가지고요. 부유물질은 바로 용존산소를 소모를 하거든요. 그래서 용존산소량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소이온 농도, pH라고 하는데요. 이 6.5, 7.5가 중성이고, 지표수는 약알칼리는 7.5 이상이고 지하수는 약산성으로서 6.5 이하입니다. 그리고 이거 정말 중요해요. 과망산 칼륨인데요. 과망산 칼륨은요, 바로 유기물 산화로 오염 상태를 판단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뭐 유기물 산화로 오염 상태 판단하는 게 뭐예요? 라고 물으면 과망간산 칼륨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물을 정화해서 먹는데 이 정화해서 먹는 물을 상수도잖아요. 어떻게 되냐면 이 물의 수원에서요. 독수도를 거쳐서 정수장에 가죠. 정수장에서 침전, 여과, 소독을 거쳐서 송수도를 통해서 배수지로 모입니다. 배수지에서 배수로를 거쳐서 용수장으로 모이고요. 용수장에서 바로 각 가정으로 급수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 정수는요, 세 가지가 있어요. 침전법과 여과법, 염소, 소독법이 있습니다. 침전은요, 그냥 유속을 느리게 해서 비정이 무겁다 그러면 쭉 내려앉잖아요. 그거를 보통 침전법이라고 하고요. 약품을 넣어가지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 약품으로는 뭐 황산반토라든가 황산 제1, 제2철을 사용합니다. 자, 여과하는 게 있죠. 침전, 여과, 소독한다고 했잖아요. 자, 여과는 어떻게 하냐면 물을 빠르게 하는 게 있고 느리게 하는 게 있어요. 이 느리게 하는 게 바로 영국식 여과법인데요. 바로 여과지를 설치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급속사는요, 미국식이라고 하는데 역류해서 세척을 하는 거죠. 자, 염소소독입니다. 염소소독은요, 강한 소독력과 잔류 효과가 있고 간편하면서 경제적이에요. 하지만 냄새가 심하고요. 클로로포름을 생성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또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은 단점으로 미생물 불활 현상이 일어나게 돼요. 그러니까 염소를 처리를 했는데 염소가 성분이 사라지고 나서 다시 증식하는 거를 말하는 겁니다. 자, 기타 또 뭐 경수연화법이라는 게 있고 또 철, 마그네슘 제거하는 게 있고 조류 재기법. 조류라는 게 algae, 즉 뭐라 그러나 이끼 같은 걸 말하는 거죠. 그다음에 불소를 해서 0.5mg 되게 넣는 거죠. 경수라는 것은 그런 뭐 칼슘, 마그네슘, 철, 이 탄산염, 황산염 형태로 함유하는 물질인데요. 굉장히 무겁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요, 수질 관리는 뭐 정수장 관리가 있고 수도꼭지를 관리를 해야 되겠죠. 자, 159페이지 정말 중요한데요. 수질 검사입니다. 이거는 정말 정말 시험 문제 많이 나옵니다. 자, 일반 세균은요, 1ml 안에 110 FU가 넘으면 안 돼요. 대장균 한 마리도 검출되면 안 됩니다. 100ml 안에 대장균 수가 제로가 되어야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그리고 암모니아성 질소가 발견되면 분변 오염이 되었다. 그러니까 뭐 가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아니면 사람 뭐 이런 거 화장실 뭐 이런 데서 감염됐다라고 보면 되고요. 자, 요거 과망간산 칼륨 이거 들었죠? 이거 정말 정말 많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다섯 번째입니다. 자, 생물학적인 게 해충이죠, 해충. 자, 해충에는 파리, 모기, 바퀴벌레, 진드기, 이, 벼룩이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파리를 한번 볼게요. 파리는요, 보통 이제, 소화기계 아니면 호흡기계 전염병을 많이 이제 옮기고요. 기생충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그 다음에 모기. 모기가 옮기는 건 말라리아, 일본 내염, 말레이 사상충. 이거는 제주도에서 발생하는 거죠. 황열, 댕구열이 있습니다. 자, 바퀴벌레가 옮기는 것도요, 마찬가지입니다. 소화기계, 호흡기계, 기생충 감염이 있고요. 진드기는요, 큰 진드기가 바로 여러분들이 잘 아는 재귀열이고요. 작은 진드기가 옮기는 게 유행성 출혈열, 신증후군 출혈열이라고 하죠. 헐혈열이 아니고 출혈열입니다. 그리고 털 진드기가 옮기는 게 바로 쯔쯔가무시병입니다. 이는요, 발진티푸스, 발진열, 벼룩은 페스트 발진열을 옮기죠. 자, 두 번째 쥐 한번 볼까요? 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죠. 곰쥐는 지붕쥐고요. 시궁쥐는 집쥐를 말하고요. 생쥐가 있습니다. 얘는요, 바이러스를 옮길 수도 있고 리케차, 세균성, 기생충 모두 다 옮깁니다. 그래서 얘는 이제 쥐약을 뿌리는데 쥐약을 살서제라고 하거든요. 비소화합물이에요. 그래서 살충제에 해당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주거, 의복, 소독은 어떻게 하는지입니다. 주거는요, 다른 건 다 모르셔도 되는데, 일단은 공기 오염이 가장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환기를 어떻게 하냐. 그 다음에 환기량은 어떻게 하고 채광은 어느 정도. 그리고 있는데 채광 보시게 되면 일조량은 하루에 4시간 이상 되는 게 좋고요. 창은 방면적의 한 7분의 1에서 5분의 1이 좋고요. 입사각은 28도씨 이렇게 적혀 있는데 이런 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고 온도만 좀 보세요. 집 온도가 18도가 가장 적절합니다. 습도는 40에서 60%라는 겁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에어컨을 오래 켜게 되면 레지오넬라병이 걸립니다. 의복입니다. 의복은 이제 기후 조절력과 체온 조절력이 크고요. 피부 보호력이 큰 게 좋겠죠. 그래서 함기성이라는 것은 섬유가 공기를 함유하는 거고, 열전도율이라는 것은 100을 기준으로 해서 전도하는 건데, 이 열전도율은요, 함기성하고 반비례가 되겠죠. 그래서 열전도율이 좋다라는 것은 함기성이 낮다 이 말인 거죠. 그러니까 빨리빨리 나간다 이 말이죠. 열이 차 있으면 그게 빨리빨리 식는다 이 말인 겁니다. 자, 방한력은요, 그 단위가 클로입니다. 그래서 피부 온도가 33도씨로 유지되는 게 가장 좋거든요.
소독 한번 보겠습니다. 소독은요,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소독이라는 말은 어떤 미생물의 환경, 생존 환경이나 생명현상을 변화시키는 것이 바로 소독이에요. 그래서 뭐 사멸, 그 다음에 어떤 감염력과 정신력을 없애는 조작이 여기에 해당하고요. 멸균이라는 것은요, 강한 살균으로 이제 아프까지 멸살시키는 겁니다. 예, 가장 강한 게 멸균이죠. 그 다음에 방부라는 것은요, 발육하고 생활작용을 저지시키는 거죠. 그래서 부패나 발효가 방지되는 거죠. 자, 요거를 구분하는 거 좀 기억해 주시면 되고요. 이 살균의 기전은요, 바로 미생물 작용 저해나 파괴하는 과정을 말하는 건데요. 우리 소독 방법 한번 볼까요? 물리적인 거, 열로 하는 거, 무가열, 그러니까 열이 아닌 뭐 자외선, 초음파, 저주파, 방사선, 세균 여과, 무균 조작법, 희석법을 사용해서 소독하는 게 있고요. 화학적으로 뭐 저 소독제 같은 거 쓰는 거죠. 그러면은 이 화학제 소독을 하는 데 있어서 대소변이라든가 토사물을 뭘로 하는 게 좋냐면 석탄산수라든가 크레졸이라든가 석회를 쓰면 좋아요. 특히 생석회가 이게 소변이라는 거 소독하는 데 쓰이고요. 의복은 일광이죠. 예. 그 다음에 초자기류, 도자기류는 증기로 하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 고무제품은 석탄산수 이런 게 좋고, 화장실이랑 쓰레기통은 뭐 크레졸수, 포르말린, 병실은 똑같아요. 화장실, 쓰레기통, 변기는 크레졸수, 포르말린으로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환자하고 접촉한 사람들은 선홍수, 비누, 역성 비누를 사용하면은 좋습니다. 자, 퀴즈 나갑니다. 자, 환경위생의 정의로 가장 적절한 것은요. 환경위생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4번 인간의 신체 발육, 건강 및 생존에 유해를 주는 영향을 주거나 줄 가능성이 있는 환경 요소를 관리하는 것이 바로 환경위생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인간이 기후순환, 인간이 적응하는 걸 말하는 건데요. 자, 1번 새로운 환경에 기능적 변화를 일으키는 거 맞죠? 그 다음에 새로운 환경에 장기간 노출되어서 적응하는 거 맞죠? 그리고 순응 현상이나 대상적, 적극적, 수동적 순응 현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간은 고온의 순화 가능하지만 한랭 순화, 이건 아니죠, 그렇죠? 그리고 새로운 환경에 장기간 노출되어서 그 적응 한도가 생기는 게 바로 기후 순화라는 겁니다. 네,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